오늘 아침에 보니까 스파티필름이 푹 죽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 친구를 어떻게 하면 물주기를 설명해 줄 수 있을까. 지금 이 스파티필름은 어제까지는 괜찮았는데 오늘 이렇게 축 처진 거거든요. 바로 물은 이때 주시면 가장 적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식물이 물을 필요로 할 때. 근데 여기에서 이제 좀 지나가면은 이제 시들기 시작하니까 그 전까지 너무 말리면은 안 되고, 또 사실 이 직전에 주는 게 더 좋겠지만 이렇게 너무 자주 주는 게 겁나셔가지고 식물 물 주는 거에 꺼려지시게 되면 이렇게 스파트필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축 처졌을 때 그때 물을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물을 주면, 여기다가 물을 주면 금방금방 자랍니다. 다시 살아나요. 가지고 오늘 물을 주고 관찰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이 화분은 화분이 워낙 작아가지고 우유팩 정도 크기의 화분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물은 보통 작은 에스프레소 잔 그런 거 한 잔 정도 주면은 충분하더라고요. 식물들은 시들 때 이렇게 말라서 시드는 경우가 있고 과습으로 시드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 잎 끝을 보면 이게 과습인지 아니면은 건조해서 생기는 건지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검게 검정색으로 물러 있으면은 과습으로 지금 시든 거고, 끝이 노란색이 있으면서 이렇게 말라고 낙엽 지듯이 되는 거, 그게 바로 이제 건조해서 생기는 거죠. 스파티필름이나 이 테이블 야자 같은 경우는 그래서 스프레이를 많이 해주시면 대기 건조로 인해서 잎끝이 마르는 거는 어느 정도 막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름에 에어컨을 쐬시면 식물들이 굉장히 안 좋아요. 그래서 에어컨 바람은 꼭 피하시는 게 좋고, 지금 이 화분은 지금 아까 물 주고 한 30분 정도 지난 상태입니다. 큰 잎들은 30분 정도면 다 일어나 가지고 다시 싱싱하게 되고, 이 어린 잎들은 조금 더 걸리는 것 같아요. 보통 이렇게 좀 시들어 있으면은 무슨 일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막 걱정하시고 그러는데 그럴 필요가 없으시고, 요거는 지금 1시간 정도 됐을 때 찍은 건데 다 살아났죠.
물을 어떤 식물이든지 건조하게 키우시고 물을 적게 주셔야 되고, 식물들이 물을 정말로 필요할 때 그때 정확하게 최대한 맞춰서 주시는 게 식물을 키우는 요령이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